오늘은 울산에서 유명한 특이하고 맛있는 라면 요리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누구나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요리니까 여러분도 꼭 한번 활용해보세요. 먼저 오늘의 주인공인 라면을 준비해주세요. 간이 센 라면보다는 스낵면 같이 슴슴한 라면이 좋습니다. 라면을 준비했다면 일반 어묵이나 전골용 어묵을 준비해주시고요. 물 500ml를 넣은 뒤에 국간장으로 간을 해줍니다. 그리고 육수가 끓기 시작하면 어묵을 넣어주세요. 특별한 양념을 넣지 않아도 어묵에서 나오는 육수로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. 매콤한 맛을 더해줄 고추도 있다면 썰어 넣어주시고요. 시원한 맛을 더해줄 대파도 썰어줍니다. 그리고 나서 취향껏 액젓이나 고춧가루 등을 추가해주셔도 좋고요. 어느 정도 국물이 우러나올 때까지 잘 끓여주세요. 어묵을 끓이는 동안 면도 끓여보겠습니다. 물을 끓인 뒤에 라면을 넣어주세요. 이때 스프는 제외하고 면만 삶아줍니다. 잘 삶아진 라면은 차가운 물로 헹궈주시고요. 그리고 적당한 그릇에 라면을 담아줍니다. 저는 울산에서 먹던 것을 재현하기 위해 종이컵에 담아봤어요. 따로 빼놨던 스프를 잘라주시고요. 취향껏 라면에 뿌려줍니다. 끓여놨던 어묵국물 한 국자. 국물을 부어주시면 정말 간단하고 맛있는 라면이 완성될 겁니다. 짠! 정말 맛있는 울산라면이 완성됐습니다. 이제 제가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. 짭짤한 어묵 국물과 탱글탱글한 면발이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데요. 따로 끓여 먹기에는 번거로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묵탕이 있을 때 한 번쯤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요리는 여기까지고요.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감사합니다.